안녕하세요, 두한깡입니다. 오늘은 델론즈 공덱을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미스트랑 같이 써보려고 하는데요. 뭔가 둘이 외모가 어울리는 것 같지 않습니까? 나만 그렇게 느끼나? 아무튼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꾸준한 영상 제작에 큰 응원이 됩니다.
죽음의 끝에서 심연을 마주하라.
야, 델롱이 멋있다. 자, 델롱이 세팅은 이렇게 해줬고요. 잠재는 이렇게 갔습니다.
나약함을 벗어나 너희들을 위해 싸운다.
여기서 아일린도 들어가는데 아일린 세팅은 이렇게 해줬습니다. 권중이 더 좋을 수도 있겠어요. 잠재 세팅은 이렇게 갔고요. 구성과 진영은 이렇게 해줬고 아일린이 후방 영웅에게 속공을 부여해주죠. 또 감전과 마비 저항을 삼십 퍼센트 감소시켜주고, 그럼 미스트 각성기에 있는 감전과 침묵이 있지 않습니까? 감전이 은근히 잘 걸립니다. 자, 그럼 트루드나이츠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같이 한번 보시죠. 아, 맞다. 그리고 미스트 세팅 같은 경우는 어제 영상이랑 똑같습니다. 자, 나와라. 뭐가 나오니? 어우, 트루드 공덱이 나왔죠? 오, 스파이크가 있네? 스파이크.
네 목숨은 여기까지다.
오케이, 델롱이 효공 좋고.
심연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곧
심연의 경계. 야, 멋있다. 델롱이 멋있죠?
너의 죽음
오케이, 효공까지. 와하. <laughs> 와, 세다, 세. 자, 트루드. 우리의 세나의 딸, 트루드.
너의 죽음 다가가.
아, 델롱이 잘 싸우는데. 자, 아일린은 벌써 한번 터졌고요.
죽음
야, 잠깐만. 너는 스킬 그냥 안 쓰는 게 좀 좋은데. 그래, 앞줄은 좀 터트려줬고.
너의 죽음.
효공까지. 와, 델롱이 잘 싸웁니다. 엄청난데. 자, 피교체는 트루드가 당할 것 같죠? 그래, 오케이. 자, 트루드 한번 무조건 터진다. 오, 스파이크가 아버지를 막 뚝배기를 깼네.
어둠을 보여주마.
자, 깨어난 야수. 가자. 아, 제압 걸려있구나. 오케이. 그래도 한번 터트렸고, 효공까지. 혹한의 지진. 저기 스파이크 난리 났네. 그쵸? 자, 나락 써주고, 철퇴. 이걸로 끝내자. 어? 빠르게 끝내버려. 와, 딜 좋고. 어, 못 끝냈네? 자, 무고코 빠르게.
오, 미스트 터졌다. <laughs> 잠깐만. <laughs> 오, 잠깐만. 큰일 났다. 이거 지는 거 아니야? 야, 역시 세나의 딸 트루드.
쉽게 망가지지 말라고.
와, 지금 장난 아니죠? 트루드. 와, 진짜 세다. 쟤 어떻게 하지? 오, 그래, 델롱이.
네 목숨은 여기까지다.
이야, 이걸 델롱이가. 이야, 역시 델론즈. 야, 엄청나다.
뭐
야, 델롱이가 이렇게 트루드를 보내버렸습니다. 자, 이거는 제가 좀 편집 좀 할게요. 끝난 게임이니까. 어, 뭐야. 델론즈 갔네? <laughs> 나락으로 갔네. 뭐 이긴 게임이니까 설마 지겠어 이걸? 좋아, 나락. 끝났죠? 하지만 우리는 겔리두스밖에 안 남았네. 두 번째 판 보시죠. 트루드 공덱이 나왔습니다. 트루드 공덱. 야, 델롱이 효공이 한 번도 안 나왔죠?
심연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곧
자, 심연의 경계. 와, 연출 하나는 진짜 세븐나이츠가 최고다. 응? 개인적으로 최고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효공이 안 나가는데? 왜 이렇게 안 나가지? 자, 세나의 딸 트루드가 오고.
오늘도
너의 죽음 받아가마.
오케이, 효공. 아하, 델롱이 잘 싸운다. 어, 피교체는? 그렇지. 피교체 아직 안 당했네? 겔리두스 아니면은 트루드가 당할 것 같은데. 자, 제약 걸려있죠? 오케이, 트루드다. 트루드가 피교체, 오케이. 좋았어. 터트렸다. 트루드 한번 터트렸고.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아, 금단.
각오는 되었니?
자, 어떻게 보면은 좀 다행입니다. 금단 그냥 맞은 게.
뭐
설마 파이가 스킬 쓰겠어? 그래, 효과 한 번씩 써줘야지 네가.
어둠을 보여주마.
철퇴 가자. 감전시켜버려.
모든 것이 끝날 거야.
응? 아, 딜도 좋고.
지는 건 재미없.
끝났네. <laughs> 끝났죠?
이런 녀석에게
야, 끝났어, 끝났어.
내가
깨어난 야수. 역시 미스트가 좋다. 미스트가 아주 좋아.
안개 속으로 사라져.
한밤중 무렙에. 야, 셉니다.
고작 이런 녀석이
자하라가 오토바이를 바꿨는지 세. 그쵸? 자, 나락 써주고.
지지 않는 불꽃 속에서 영원히 캬!
아구니아 창. 그래, 내가 쓴다. 아구니아 창. 어, 만월의 사냥. 설마 지진 않겠지?
오케이, 감전? 그렇지. 세 명 다 감전. 야, 이건 끝났습니다. 이걸 지면은 <laughs> 안 되지. 그쵸? 아, 딜 좋고.
이런 녀석에게 안개 속으로
야, 오토바이 축만 남았네. 이것도 제가 좀 넘기겠습니다. 나락으로 끝내자.
날 막을 순 없어!
뭐가 나오니? 오, 방덱! 이야, 방덱이 나왔죠?
네 목숨은 여기까지다.
이야, 방덱.
네 목숨은 여기까지다.
아, 지금 난 공덱이지? <laughs> 자, 심연의 경계.
심연의 경계를 부수고 내가
이거는 못 이길 거예요. 못 이겨요. 제가 이제 방덱을 이길 수 있는 스펙이 아니거든요. 장비 세팅도 좀 모자르고. 여허, 스루트 물러나라. 이야, 스루트 멋있다. 거인의 소나기.
너의 죽음,
자, 효공 보내주고. 야, 딜이 안 들어가. 자, 깨어난 야수. 제 거 미스트도 막 엄청 강력하지가 않아서 역시 딜이 안 들어가죠. 심한의 비에 또 카랑까지 쓰고 있어가지고 딜이 더 덜 들어갑니다.
그대에게
미스트 딜이.
어둠을 보여주마.
야, 죽음의 안개. 방패를 안 썼으면 또 모른다. 그쵸? 상대방이.
모습을 드러내.
아, 맹독의 파도까지. 예, 중독까지 걸리면 애들 파워가 훅 주는데.
너의 죽음 바다가
어우, 철퇴. 하지만 미스트는 중독이 안 걸렸습니다. 야, 못 끝내, 못 끝내. 딜이 안 들어가. 야, 방덱 단단한데. 그쵸? 어, 내가 좋아하면 안 되지. <laughs> 난 지금 공덱인데. <laughs> 자, 죄송합니다. 뭐 질 수도 있는 거죠. 어, 그쵸? 모든 덱을 이길 수는 없으니까. 자, 깨어난 야수.
간다!
안 돼. 딜이 안 들어가. 그래.
겨우 이 정도로 서지 않아.
오, 불굴의 방패. 그래, 에반 방패 좋다. 아니지, 좋은 게 아니지. 어, 죄송합니다. <laughs> 잠깐만. <laughs> 아, 지금 혼동이 왔어. 혼동이. 자, 죽음의 안개. 혹시 모르니까 제가 좀 볼게요. 혹시 합니까? 이길지도 모르지. 아닌가?
그대에게 충일.
야, 카린. 자, 철퇴. 감전은 은근히 걸리는데. 자, 방패들 들어왔고.
절망 따위는
오, 기억의 건풍. 타이밍 좋다. 그쵸? 타이밍 좋습니다.
찾아갈 테니까.
너의 죽음
어우, 효공 뗄롱이.
시민의 공포 속에
자, 딜 안 들어가고 즉사도 안 들어가고. 어, 애들 풀피 됐네. 재앙의 도래. 그래, 두 통이 와야지. 그렇게. 어, 너 안 불렀어, 시리야. 응? 아니야. 어, 조용히 있자. 자, 풀피죠 거의. 와, 멸망의 일격. 그래, 뚝배기 가자. 어, 잠깐만. 내가 맞는 거잖아. <laughs> 초토화 됐어. <laughs> 초토화 됐죠? 아, 이럴 수가. 졌네요. 아, 이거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제가 확 넘길게요. 뭐 이렇게 질 수도 있는 거죠, 뭐. 그쵸? 방덱분들 힘내세요. 자, 비저항 계면. 와, 야, 역시 색자르 엄청나다. 중년간지. 와, 끝났죠?
내가
야, 아쉽네. 가라, 미스트! 야, 마지막 스킬 잘 봤다. 모든 덱을 이길 순 없겠죠? 다들 쪼짱 열심히 하시고요. 제 유튜브에 올라가는 콘솔, 모바일 게임 영상들 시청과 구독과 좋아요는 모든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